베스트의 차박지.
길도 예쁘고 조용하고 풍경 너무 좋고.
뭐 공유해, 공유할 수는 없지만은 공유할 수도 없고.
칠,
제발.
하나 걸릴 것 같다. 칠.
칠. 오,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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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오케이. 칠.
아!
잠깐만. 소세지들 파네. 소세지들. 간다.
왜 누나 아니지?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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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당첨 결과 확인.
확인, 확인, 확인.
자, 저게 카운티도 안 돼. 아마 이 캠핑카 차박하는 사람들이 오지 않았을까. 저기입니다. 삼동면 복지회관 목욕탕.
오케이, 오케이.
잡았나?
어, 어.
어, 어, 어딘데?
오케이.
어딘데?
저기.
야!
<laughs> 잘했지?
어? 잘했다.
잘했지?
쿠쿠 갈 사람.
저요.
아빠도 부부가 나왔거든.
오케이, 합의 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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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고된 밤을 보내고. 우리 아침 오늘 뭐지? 우리 아침?
몰라.
몰라? 너 들고 있는 건 뭐야? 뜯지 마 그렇게.
쿨피스.
쿨패스 아니야. 이제 밥이 나오고,
쿨피스 아니야.
우리들은 밥하니까 아침에 찜닭? 간단하게 찜닭.
이거 안 먹어?
바깥에 아침 이렇게 돼 있네요.
먹으면 안 돼.
뭐 라면 뭐 먹을 거야?
자, 찜닭. 아침부터 요리하느라 수고 많았네.
음,
우와. 일 인분? 일 인용?
즉석 상용.
즉석 찜닭. 찜닭 먹을 사람. 두 번째 요리 불고기. 어때? 맛있겠지?
음,
우리의 요리사는 전자레인지.
음, 그래잖아.
우리 어디 갑니까?
집에 갑니다.
지안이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뭐 하고 싶은데?
아무것도 양떼 문장 가고 싶어. 나 집에 가서 물고기 사고 싶어.
양떼 목장 여기서 걸어서 몇 분?
어, 오 분?
오 분?
<coughs>
재미도 가봤잖아.
어, 삼백 미터.
몇백 미터? 맞아. 저기 가면 저쪽으로 걸어가면은 삼백 미터. 양떼 목장
오 분 맞아.
오 분. 자, 지금 어디 간다고?
양떼 먹자. 양떼 모장!
출발해야지.
출발!
자, 여기 남해에 있는 노지 노지 쪽에서 일 박을 하고 나서 이제 근처에 있는 양떼 목장을 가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밤에는 칠흑같이 어두웠는데 낮에는 정말 화려하게 예쁘네요.
아빠다! 아빠다!
자, 시작. 너 너무 무겁다, 몸이.
응. 보자. 나.
<laughs> 지민이 봐.
아, 해볼게. 나 해볼게.
가자.
보자.
야, 여기 물 색깔이, 아니 물 색깔이 장난 아니다.
야.
아니, 아니야.
신혼여행 때 봤던 그 스위스. <laughs>
저기 봐. 아빠는 집에서 나온 사람 같아.
네.
동네 마실 나온 것 같지 않아? 까만 바지, 까만 티셔츠. 깜, 깜, 깜.
까만 신발,
<laughs>
아, 아. 까만 팔찌, 까만 선글라스,
까만 안경.
어, 하나만 다르다. 금팔찌.
까만 피부.
<laughs> 어, 양이다, 양.
응. 어야.
어, 벌써 양이 보이는데, 저기?
이거 다 줄 거야? 이거 다 줄 거야?
줄 수 있겠어?
너 줄 수 있겠어?
어.
지민이는 당연히 줄 수 있겠고.
지민 리필할 거야?
나 해볼래 한번.
한번 해볼 거야?
어, 근데 집게는 없어?
집게 없는데? 손으로 줘야 되는데? 할 수 있겠어?
이거 이거 나뭇잎 뗄래.
아니야, 그거 먹어야 되는 건데.
어, 저기 봐봐.
할 수 있던 분지완. 제주도.
배고프려고.
제주도서 제주도. 줘봐 줘봐.
나 줬어.
어,
아니, 줬다고.
달라고 밟고
그냥 씻고 있을 테니까 입에 넣어주면 씹는다 이건가?
입에도 안, 아니, 넣어줘도 안 먹는데. 싫대. <laughs> 입도 안 벌려. 에이, 싫어, 안 먹어. 아이고, 해놓고.
긁어놓고.
칠,
제발.
하나 걸릴 것 같다. 칠.
칠,
오케이.
오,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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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칠.
아, 아, 얼마, 얼마.
잠깐만.
천 원.
천 원.
이거는 남은 당첨이다.
<laughs> 그래도 넌 당첨이네. 자, 당첨된 소감은요?
적다.
<laughs>
오천 원 주고 샀는데 천 원. 두 개야?
복권에 집착.
방금 맞았다.
쓰레기통에 들어갔던 새 복권. 과연 행운의 복권이었을까? 팔이일.
위에 것도 좀 끌고.
됐어.
이제 엄마가
가족 모든 운을 합치면 어떻게 될까?
인생 좀 바꿔보자.
어.
짠.
<laughs> 난 아까도 사였는데 또 사네.
엄마는 끌으면 안 되겠다.
난 행운의 숫자 사로 바꿔야겠다 이제.
자, 이거는, 이거는 본 게임
앞으로.
어, 저기 또 있잖아.
이 끝났고, 아니다, 한 개. 칠 등짜리는 요거는 당첨. 음, 천 원짜리.
자, 로또.
그것도 핸드폰으로 이제
행운의 로또였을까? 핸드폰 어딘데? 소원들부터 들어보자.
일단 지민이 먼저.
나는 엄마 물고기 사준다 했는데 물고기 말고 더 좋은 동물로.
동물, 호랑이.
와. 이,
너무 깊게 생각 안 해도 된다.
오리.
오리, 지안이는 일 등 걸리면.
햄스터.
햄스터 일 등 걸리면?
어.
다들 소박하네.
엄마는 서울에 집,
난 서울에 집 사야지.
아빠도 서울에 집. 아빠는 부산이라도 괜찮다. 간다.
왜 누나 햄스터 안 했지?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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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당첨 결과 확인.
확인, 확인, 확인. 오, 낙첨됐습니다. <laughs>
아쉽게도 낙첨되었습니다.
아, 나 색깔이 많길래 깜짝 놀랐네.
낙첨, 낙첨됐어.
아침보다 아이스크림. 셋째 날이죠, 셋째 날. 셋째 날 아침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우리가 원래 여기 일 박만 하려고 했는데 너무 좋아서 어제 그냥 이 박까지 하고 넘어가려고 이렇게 있네. 편의점에서 산 음식들 추가로 이렇게 가득 채워서 술을 먹으려고 없네요. 커피랑 이제 이틀째 되니까 깨끗하게 식지를 못하니까 제주도처럼 목욕탕, 마을회관 목욕탕이지.
목욕탕으로. 어.
어, 한 사람당 삼천 원,
어른 사천 원.
어른 사천 원, 아이 삼천 원. 간단하게 샤워하고 지안이랑 아빠는 이 층에서 자고 엄마랑 지민이는 일 층에서 이렇게 잤는데, 확실히 이게 환절기다 보니까는 이 층에서 이 층에서 약간 열 많은 사람도 이 층에서 자고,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이 일 층에서 자고, 약간 히터 이슈가 있었지만 처리를 하고 이제 이렇게 셋째 날 목욕탕 가기 위해서.
지금 만 원이야.
지안아, 출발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지안아, 한 번만 해줘 봐봐.
기분 안 좋은데 어떡해.
제발.
준비됐나?
응. 오늘은 목욕탕.
목욕탕.
삼동면 삼동면 종합복지회관 목욕탕.
응, 가보자. 궁합. 이번 여행 궁합 안 맞는 아이들. 서로 조용히 가길. 오늘은 무슨 날?
어린이날 오늘 사진.
어. 어린이날이니까. 네, 물고기 사줘. 오늘 물고기
물고기를 사기 위해서는 약속을 지킬 것. 자, 출발.
어린이날이니까 오늘 사줘.
베스트의 차박지.
길도 예쁘고 조용하고 풍경 너무 좋고.
어, 뭐 공유해, 공유할 수는 없지만은 공유할 수도 없고.
그냥 남해는 다 예쁜 것 같아. 근데 아, 이래서 남해 남해 하는 거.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일 황금 연휴잖아.
그렇지.
뭐 오토 캠핑장, 펜션 이런 거 다 전부 다 예약 풀인데 이렇게 나지막하게 할 수 있는 캠핑.
어.
사실 뭐 캠핑도 아니지, 뭐 안에서 뭐 스텔스로 잠자는 정도인데 그래도 나쁜 것 같진 않은 것 같아. 확실히. 맞지?
도착. 어. 어? 복지회관? 목욕탕, 목욕탕. 목욕탕 이정표.
들어갈 수 있나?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어, 저기다. 아닌데? 별관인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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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여기네.
저 카운티도 왔네, 시설.
목욕탕.
자, 저기 카운티도 한데 아마 이 캠핑카 차박하는 사람들이 오지 않았을까. 저기입니다. 삼동면 복지회관 목욕탕. 주차장도 잘 돼 있고 이렇게 들어오기 수월하게 돼 있습니다. 차도 정확하게 라인에 딱 맞게 주차를 한 칸에 하고 이렇게 고고하자.
응.
고고하자, 목욕탕으로.
고고!
뭐가?
목욕탕 들어갔는데 세 개 있었어.
목욕탕 들어갔는데 물?
어.
어, 세 개 있었어.
나도인데.
넌 몇 어디 들어갔어?
제일 중간에
따뜻했어? 씻고 나니까 어때?
배우네.
이야, 씻고 나니까 얼굴 빛나네, 피부에. 어? 뭐 먹어?
칸초.
맛있어?
다랭이 마을 안에서 밥 먹으면 되겠네.
어, 우리 이제 어디 가지?
바로 칸초.
목욕하고 나왔어, 이제.
집에
우리 이제 어디 가지?
다랭이 말.
기대돼.
음.
다랭이 마을 패스.
사람 너무 많아요.
주차할 곳이 없음.
여기도 마을 예쁘네. 무슨 마을이야?
어, 이게 두모마을인가?
여기 몽돌 해변이네.
몽돌해변?
어, 맞네, 몽돌이네.
나.
빵가.
사천, 사천 해수욕장. 단팥빵. 농협 하나로 마트.
다랭이 마을 안 가서 좋아하는 사람이 여기 있네. 애들은
여도 마을이다.
그 마을이랑 이 마을이랑 똑같나?
마을, 마을, 같은 마을.
조용한 사천 해수욕장.
처음에 처음부터 여기 바로 가도 되겠다.
그렇네. 알았으면.
치킨이 있거든.
아,
비에이치씨. 여기 비에이치씨.
다 필요 없지 뭐. 지금 며칠째 치킨을 못 먹어서 금단현상이 왔나? <laughs> 치킨.
자, 현재 사촌, 육촌 아이디.
사천.
어, 사천 해수욕장에서 집까지 가려면 세 시간 걸리는데, 우리가 여기 지금 소죽도 거쳐서 한려해상 국립공원 여기 지나서 하동 지나서 간다.
아, 아저씨. 뭐 먹어 그러는데?
여기 하동 여기서 남해군 요, 요쪽 라인이니까
완전 저쪽이네.
음,
이쪽이네.
어, 몰라가지고 이쪽 방향으로 해가지고 한번 봐야 되겠다. 이제, 이제는 사람이 먹어야지.
결국 집으로. 라이, 라이더 분들이 와있네. 카페.
I want to go to
세븐, 세븐일레븐 카페. 씨유 카페 지나, 세븐일레븐 카페 지나, 지에스 카페 지나 지나.
지에스이십.
옛날에는 있잖아, 명당이 커피숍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편의점이 많네.
편의점이네. 그렇네. 어떻게 보면 현명하다.
다 팔, 다 살 수가 있으니까.
음.
그리고 지나가다가 우연히 봐도 편의점이 반갑네.
끝. 아니로.
대구 가서 어디 갈 거야?
쿠쿠.
쿠쿠 갈 사람 손 들어요.
저요. 저요.
소리 질러!
예.
소리,
초코평두 먹을 사람.
저요.
소리 안 지르면 못 가는 거다.
지안이 안 가?
응. 지안이랑 나도.
갈 사람.
저요.
손 은근히 드네.
<laughs> 결국 쿠쿠가
우리가 여행에서 많이 아꼈잖아.
아끼려고 아낀 게 아니고 못 가서 아꼈다.
아끼려고 아낀 건 아닌데 진짜 뭐 상황상 정황상.
아니 멸치쌈밥 가면 애들이 먹겠냐고.
그러니까 뭐 우리 싸운 것도 지금 다 못 먹었는데.
결국 쿠쿠야. 쿠쿠 갈 사람.
저요.
아빠도 구쿠가 나은 것 같다.
오케이, 합의 끝.